꿈이 현실이 된 스토리. 세계 최고의 오일을 생산하는 것. 이 모든 일은 이탈리아에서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한 과학자의 스토리입니다. Paolo Borzatta 씨는 핵공학 엔지니어시고 스위스 제네바에 위치한 체른이라는 유럽 핵입자 물리연구소에서 일하셨던 물리학자이시며 대학 교수이십니다. 또한 국제 비즈니스 전략 컨설턴트이시며 유명한 The European House Ambrosetti라는 국제 컨설팅 회사의 이사이십니다. 인본주의자시고 르네상스형의 남자, 런던을 비롯 미국, 중국 등지에서 오랫동안 사시다가 인생의 성숙기에 에트루리아 문명이 번성했던 곳 라치오주와 토스카나주 사이에 위치한 알타 토샤 언덕 한가운데 있는 이탈리아 중부 시골로 이주하기로 결심한 한 전문가의 이야기입니다. 그 오일은 단일 품종 cru, 즉 특유한 올리브 농장에서 생산되는 단일 품종의 extra virgin olive oil. 각각의 오일 cru에는 서로 다른 고유한 향과 풍미가 있습니다. 뛰어난 요리사는 적어도 3개의 cru 단일 품종 extra virgin olive oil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분의 올리브 나무의 수령은 300년 이상이고 그 오일은 3000년 전에 재배되었던 것과 같은 품종입니다.
Ai piaceri d'amor qui tutto adesca. Vieni,
파올로 씨가 직접 자신의 집을 저희를 위해 공개하셨습니다. 이 멋진 말굽 모양의 집은 고대 로마 시대 집의 형태와 닮고 중앙엔 우리나라 뜰과 같은 정원으로 이어진답니다. 안타깝게도 큰 서재에서 이분은 중국 서예를 즐기시는데 혹시 방해가 될까 봐서 사진은 찍지 않았어요. 큰 크리스탈 유리창으로 나누어진 dining room의 잎새 모양으로 된 테마만 몇 장 캡처했답니다.
ti va la fronte
황홀할 정도로 멋진 점심 식사 후 저희를 프란토이오라는 올리브 오일을 생산하는 곳으로 안내해 주셨답니다. 갓 수확한 올리브는 나무에서 분리되는 순간부터 일어나는 그 퇴화 과정을 막기 위해 곧바로 냉장 트럭으로 이동되고 이곳 프란토이오까지 운반됩니다.
각각의 오일, 그러니까 특정한 지역에서 특정한 품종으로만 만들어진답니다. 일찍 수확하는 올리브에서 귀한 영양분이 풍부하지만 반면 그 수확량은 적고 오일의 양 또한 아주 적습니다. 하지만 그 품질은 최고랍니다. 파올로 씨는 비즈니스 전략 및 시장의 국제화의 전문가이신데요. 그의 전문적인 섬세함을 올리브 재배 분야에서 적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셨습니다. 정말 I&P 회사는 다른 오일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답니다.
Qui noi siamo nel centro della civiltà occidentale. Qui 1500 anni prima di Cristo, quando l'impero di Roma non esisteva ancora, c'era la civiltà etrusca.
이곳은 기원전 1500년, 즉 로마 제국이 아직 존재도 하지 않았을 때 생긴 빛나는 에트루리아 문명의 발생 중심지입니다.
La chiamano un triangolo magico perché là c'è Vulci, Vulci era una delle 12 capitali dell'Etruria, là c'era Tarquinia, altra capitale etrusca.
에트루리아의 12개의 중심 도시 중 3개인 불치, 타르퀴니아, 토스카니아가 위치한 마법의 삼각지라 하겠습니다.
A Tarquinia è nato 3 dei 7 re di Roma venivano dall'Etruria, anzi i 3 più importanti, quello che hanno costruito le cose più importanti a Roma venivano di là.
로마 제국 때 3명의 왕이 이곳에서 태어났을 정도이죠.
Tuscania, l'altra capitale. 3500 anni fa eravamo civilizzati, avevamo una lingua, una scrittura, le donne erano al pari degli uomini, non potevano ereditare, il sesso era totalmente libero, una civiltà devota al saper vivere, godersi la vita, sapere accettare la vita così com'è e godersela com'è.
3500년 전부터 문명화되었고 언어, 문자, 남녀평등, 성의 자유, 여성의 상속 권리 등 행복하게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그런 민족이었답니다. 벌써 그때부터 지금과 같은 품종의 올리브 오일을 만들었답니다.
Già allora facevano l'olio con la stessa varietà di questi alberi, che hanno più di 300 anni, forse più prima, non proprio questi, ma alberi più vicini che erano usati allora, erano gli alberi della varietà caninese, che è una delle 528 varietà che abbiamo in Italia di olivo.
이 나무들의 수령은 300년 이상이고 카니네제라는 품종입니다. 와인 중에 샤르도네, 산조베제 등등 있는 것처럼 이탈리아에는 528종이라는 많은 품종들이 있는데요.
Come nel vino c'è lo Chardonnay, il Sangiovese, lo Scelibano,
이 카니네제는 지금까지 가장 오래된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nell'olio 500. Questa è la varietà più antica conosciuta e che usavano già gli Etruschi, e noi oggi facciamo tantissimi oli da ogni oliveto dalla caninese.
Non tardar, o gioia
Ho fatto una lunga carriera.
저는 국제 전략 컨설턴트라는 오랜 경력을 쌓은 후 11년 전부터 세계 최고의 단일 품종 올리브 오일을 만들기로 결정하고 시작했습니다.
L'obiettivo, noi facciamo
오늘날 우리는 이미 12가지 종류의 오일을 생산하고 있고 그 목표는 우리의 식탁에 향과 풍미와 맛을 선사하는 오일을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식에는 문명이 녹아있고 그 표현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Cibo
친구와 함께 삶을 즐기고 나누는 데에는
mangiando si sta bene.
음식에 줄 향과 풍미와 맛이 필수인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 그것을 선사할 기회를 준다고 믿습니다.
Dolce sussurro il cor ristara. Qui ridono i fiori
올리브 오일 회사의 CEO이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의 소믈리에이기도 하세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에 대해서 굉장히 박식한 그런 분이시랍니다.
Noi siamo
우리는 음식을 맛보는 데에 있어 향과 맛이 다름을 감상하는 것이 그 기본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더 나은 오일을 생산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매년 훌륭한 감정가와 열정적인 애호가들을 위해 3일간의 마스터 클래스를 1, 2회 정도 개최합니다. 단일 품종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잘 이해하기 위해 15가지 오일을 함께 맛보고 또한 샴페인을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1750년부터 프랑스에서 땅과 아로미, 풍미, 그리고 맛과의 상관관계를 연구했고 그래서 세계 최고의 15종의 샴페인을 함께 공부합니다. 그 다음엔 훌륭하신 철학자와 함께 밤엔 음식과 삶의 철학을 연구하고 평가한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아우르는 아주 독특한 경험이고 세상에서 유일하다고 믿습니다.
Credo unica al mondo. Beh, noi
우리는 이러한 아이디어와 철학, 삶과 음식을 생각하고 또한 즐기는 방식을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diffondere stiamo
저는 동양 매니아이고 동양의 공자, 노자, 부처가 세계에 큰 공헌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l'Oriente
우리 I&P 회사는 오랫동안 싱가포르 그리고 모든 동남아시아 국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지에 저희 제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중국과 일본에도 있는데 특히 고대 일본 료칸에 판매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인들은 삶을 즐길 줄 알기 때문입니다.
Vieni, bel mio, tra queste piante ascose. Vieni, vieni, ti va la fronte incoronar di rose.